3의 x 세제곱 플러스 ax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을 자, 요걸로 나누었을 때 자, 뭐 써야 돼? 이 단어는 뭐다? 뭐가 항등식이다? 뭐다? 검산식이 항등식이다. 기억나요, 여러분들? 검산식 써야죠. 3x 세제곱 플러스 ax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. 자, 얘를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로 나누었을 때 몫이 뭔지 몰라서 qx라고 할 거고 나머지를 10x 플러스 b라고 하겠다. 자, 그럼 이게 항등식이다. 그럼 미지수 몇 개 있어, 선생님들? 두 개 있어요. 그럼 수치대입법으로 풀려면 x에 랜덤하게 두 개 집어넣어야 되는데 맞습니까? 이왕이면 뭐가 없어지는 x가? 근데 그게 불가능하죠. 왜? qx 앞에 인수분해된 두 1차식 두 개가 있으면 qx를 탁탁 날리면서 너무 쉽게 풀잖아. 맞지? 근데 그게 불가능해. 그러면 수치대입법은 불가능해요, 여러분들. 계수비교법 해야지. 자, 그럼 얘 몇 차식이에요, 선생님들? 3차식. 그리고 얘 몇 차식이야? 2차식. 그럼 qx가 몇 차식이어야 돼? 1차식. 근데 최고차의 계수가 뭐여야 돼? 예측하면서 푸는 거야. 3x blah blah 해야겠네, 맞지? 얘는 어쩔 수 없어요. 미지수를 하나 더 갖고 오더라도 이렇게. 얘 전개하면서 이제 계수 비교해야 됩니다. 어쩔 수 없어요, 여러분들. 오케이? 물론 이거 말고 다른 방법도 있긴 합니다. 근데 기본적으로 요런 방법을 먼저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, 여러분들. 예, 이게 직관적이잖아요, 여러분들. 자, 전개해 줄게요. 자, 3x 제곱. 자, 얘 전개하면 플러스 6x 마이너스 3x. 아, 잠깐만 다시 3x 다시 갈게요. 미안해요. 자, 전개하면 3x 세제곱. 아이고, 안 써져. 3x 세제곱 플러스 6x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cx 제곱 플러스 2cx 마이너스 c 그 다음에 플러스 10x 플러스 b다. 자, 동량 정리 좀 잘 해줘야 돼. 3x 세제곱 플러스, 자, 가로치고, 자, 2창 6c 이거 있네. 그래서 얘는 c 플러스 6의 x제곱 플러스 가로치고, 자, 1창 마3 2c 10 있네요. 마3 2c 10. 괜찮아요, 여러분들? 자, 다 더해주면 2c 마이너스 3 플러스 10이니까 플러스 7의 x 이렇게 되겠네요. 여기까지 괜찮아? 자, 그 다음에 상수항 갑시다. 상수항 b 플러스 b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네요. 괜찮니? 자, 이제 비교합니다, 여러분들. 3, 3, 그 다음에 c 플러스 6이 a다라는 식 하나 나오네요. 맞습니까? 네, 2차항끼리 비교하면. 그 다음에 2c 플러스 7이 1이다. c 구했네요. a 구했네요. 맞습니까? 그럼 2c가 마이너스 6이고 c가 마이너스 3이다. 자, 요거 정리해주면 어떻게 됩니까? A가 3이다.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. 괜찮니, 얘들아? 자, 그럼 얘는 b 마이너스 c가 1이다. 이렇게 될 거고, 자, 그럼 얘는 b 플러스 3이 1이 되고 b가 뭐가 됩니까? 마이너스 2가 된다. 이렇게 되겠네.
이해됐어요, 여러분들? 자, 그래서 a 곱하기 b가 뭐가 되냐? 마이너스 6이 되겠다. 이런 식으로.